자, 19번. 전기기기에 사용되는 절연체는 고온이 되면 열화 속도가 증가하므로 허용할 수 있는 온도에 따라 7종으로 분류되어 있다. 다음 중 F종의 온도에 해당하지 않는 것. F종의 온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Y, A, E, B, F, H, C죠. 예, 요거 뭐. 자, 그랬을 때 특수기기는 이제 답이 특수기기인데 지금 온도가 제일 높은 게 특수기기죠. 180도 초과. 시험에 자주 나와요. Y, A, E, B, F, H, C. 암기를 해야 돼요. 도망갈 수가 없어요. 예, 여러분들이 물론 이제 암기가 답이냐, 암기가 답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은 실제로 암기를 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문제는 암기를 해야 돼. 어떻게 암기를 하느냐, 요령이 있다는 얘기죠. 지금 B는 B종 변압기, 유입 변압기 130도예요. 가장 많이 나오는 B종. 그 다음에 Y가 90도니까 순서대로, 그죠? 예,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많이 쓰는 거는 뭐 H종 많이 쓰죠. H종 180도다. 그런 정도 이제 특정되는 그 수치들을 중심으로 좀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